인터파크의 새로운 관점이 좀 부각이 돼서요. 한 세 가지 정도 되는데요. 아래 애널 코멘트는 이 내용인데요. 기니까 화면으로 보시고요. 요약하면 인터파크가 쿠팡 대비 시가총액이 너무 작다. 이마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인터파크를 주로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장중에 티저레터가 발송 예정이라는 썰이 돌았습니다. 티저레터는 매각 전 단계에서 간략한 정보를 제공하는 건데요. 아직 확인은 안 된 사항이니까 일단 참고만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쿠팡 김 의장이 상장 인터뷰에서 향후 M&A 계획이 있냐는 질문에 문화적 시너지가 있으면 고려해보겠다 이런 취지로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영업구조를 가진 이베이는 인수 의사가 없어 보인다는 의견이고요. 오히려 쿠팡이 가지고 있지 않은 여행, 공연, 이런 티켓 등 인프라를 갖고 있는 인터파크가 매력적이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오늘 정보팀 사이에서 많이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로 보면 일봉상 저희가 3월 3일 오후 5시 반쯤에 긴급하게 매경 단독으로 나온 이베이 카카오 인수 참여 간략하게 영상으로 올렸는데요. 그 이후에 큰 변동은 아닙니다만 살짝 밀려 있고요. 20일 이하로. 그리고 오늘 21선 아래에서 의미가 있는 지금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수급을 보시면 개인은 반등에 많이 털었고요. 외국인이 좀 샀고 기관이 좀 샀습니다. 사모펀드가 오늘 많이 샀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일단 매각 티저레터 설이 있고 그 다음에 쿠팡 대비 저평가다는 애널의 리포트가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일단 반등한 게 아닌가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VI 직전까지 올라갔습니다만 아무래도 금요일 오후장에 대한 부담도 있고 그 다음에 장중 13%라는 고가를 또 형성한 것도 조금 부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 근처에는 거래된 물량이 좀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할 수는 없겠죠. 점진적으로 재료 여부의 추가 노출에 따라 추가 상승 가능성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